네, 어, 지방자치법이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김일식 어, 금천구 주민자치 단장님 모시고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 뭐 반갑지만 않은데 지금 <laughs> 지금 지방자치법 관련해서 어, 지금 전부 개정안이 다 삭제가 됐어요.
네.
그거 관련해서 지금 논란이 되고 있고 지금 청원도 어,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어떤 내용인지 좀 설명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네, 그 국회 그 행정안전위원회가 정부에서 제출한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을 지난 십이월 이일 날 행정안전위원회 법안 제일 심사위 소위에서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에 대해 심사를 했었는데요.
네, 네, 네,
그 심사 내용 중에 <clears throat> 정부가 올린 지방자치법 그 개정안 중에는 주민자치회를 실시할 수 있도록 하는 근거 조항을 지방자치법에 명시를 했습니다.
네, 음,
그게 이제 소위 말하는 지방자치법 제이십육 조 사항인데요. 이 이십육 조 사항을 전부 삭제하고 뭐 특례시라든가 또는 뭐 지방의회에 뭐 인사 권한을 준 거, 뭐 그 사무원 보좌관들을 이제 배치하는 거 이런 부분들을 통과를 시킨 거죠.
네,
실제로 지방자치법 안에 주민자치회 실시 근거 조항이 들어간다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지방자치 원리인 단체자치와 주민자치를 명시해주는 그런 사항들이 되는데, 지금 현재 국회에서 그 지방자치법 제이십육 조 조항을 뺀 것은 지방자치는 단체자치만이라고 하는 것을 명목적으로 선언하는 것이라고 하는 이 잘못된 행위를 한 거죠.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음. 음, 그럼 이게 지금 개정안이 있다는 거는 그 애초에 법률안이 있고 여기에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 개정안을 냈으나 그것이 지금 통째로 사라진 상황이라고 좀 이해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 당초에 그 현재 제도가 가지고 있는 문제는 뭐가 있는 건가요?
지금 현재 주민자치회 실시와 관련된 조례는, 어, 특별법에 따라서 시범사업으로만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 시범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일정하게 한계가 있는 거고, 그다음에 이 시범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행안부 장관이 승인을 해줘야 되는 거죠.
네. 음,
근데 지방자치하에서 실시하는 주민자치가 주민들이 결의할 수 있고 결정할 수 있고 실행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하는 건데, 이거를 장관한테 승인을 받는다고 하는 거 말이 안 되잖아요.
음, 네네. 어,
그 이런 부분들을 원초적으로 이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이 바로 지방자치법 제이십육 조 주민자치 실시와 관련된 조항이었단 말이에요.
음, 네네.
결과적으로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주민자치는 시범사업으로 추진이 되고 반드시 행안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고 하는 그 말도 안 되는 일이 지금 계속되고 있다는 거예요.
음.
거의 이십 년째 지금.
아, 네. 그렇죠. 이게 그 주민자치 제도가 시작된 지가 지금 이십 년 차가 되는 거고, 그리고 주민자치위원회였죠.
네.
그것가 이제 시범사업으로 주민자치회로 시작된 지가 이제 칠 년 이 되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서울시 같은 경우는 이거 주민자치를 전면적으로 지금 밀고 있고, 금천구는 어, 전국 최초로 열 개 동이 다 주민자치로 전환됐다는 거죠.
음.
그럼 근데 이게, 이게 개정안이 삭제됐다는 거는 그러면 주민자치회 사업이 앞으로 이게 좀 확대될 것이냐라는 좀 그런 위기감이 좀 들긴 하는데 좀 어떤가요?
네네네. 어, 일단 지금 현재 주민자치회 실시와 관련된 거는 시범사업으로 이제 지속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칠 년째를 맞이하고 있는 주민자치회의 문제점이 뭐냐면 실제로 지속 가능한 주민자치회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뭐 재정적인 지원들도 필요하다, 행정적인 지원도 지금 하고 있지만, 근데 실제 이 시범사업은 주민자치회 운영과 관련된 지원이 아니고 사업, 사업 실행을 위한 지원만으로 한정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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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것들을 풀어낼 수 있는 지금 길이 없다고 하는 것이고, 그렇다고 하면 언제까지나 지금 주민자치회 위원님들이나 그 활동하시는 분들의 희생만을 강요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네네네.
또 하나는 어떤 자율적으로 이렇게 특성이 있는 지방자치단체들이 반영이 되는 정책들이 나가야 되는데 그런 거를 지금 좀 늦게 된다고 하는 부분들도 문제점으로 지적될 수 있습니다.
음. 음. 근데 궁금한 거, 사실 개정안이 나왔다는 거는 누군 국회의원과 함께 제출된 거잖아요.
네.
근데 네.
아, 이게 정부 입법 개정안입니다.
아, 정부 입법 개정안이에요. 그럼 이 행자부 위원회, 그러니까 국회의 행자부 위원회는 왜 이거를, 행정안전위원회는 왜 이거를 삭제했나요?
예, 예, 예.
그 의도가 뭐죠?
우선 행정안전위원회가 명확하게 밝히지는 않고 있지만 여러 가지 통로를 통해서 확인한 내용들은 첫 번째로 그 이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 내용 중 제이십육 조 주민자치회 설치와 관련된 부분을 반대하는 것을 당론으로 채택한 정당이 있습니다.
네. 민주당인가요?
아, 민주당은 아닌 것 같고요.
그, 네네. 어,
이게 이제 그 주민자치회 실시를 국회의원들 중에 반대하는 사람들의 논리가 뭐냐면
네.
주민자치회를 하기 위한 역량들이 준비가 안 되어 있다.
아.
이 상태에서 주민자치회에 권한을 주고 제도화시킨다 하면 지방자치단체장의 정치적 사유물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우려예요.
아.
근데 이거는 정말 주민자치 현장을 모르는 사람들이고 지방의회의 의원과 지방자치단체장 국회의원으로 생-, 이, 되는 이 선을, 정치적 선을 연결시키기 위한 명백한 의도라고 볼 수밖에 없고, 그것 중에 하나가 지방의회의 의장의 인사권, 사무국 인사권을 준다거나 거기에 보좌관들을 배치하게끔 정, 의원 정수의 이분의 일의 보좌관을 배치하게끔 한 것을 동의한 걸 보면 주민은 무시하고 자기들의 이 어떤 정치적 관계에 의한 것들은 강화시키고 하는 것이라고 볼 수 없고요.
음. 네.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민주당에서도 일정하게 야당에게 동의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들습니다.
음.
그래서 결과적으로 자신들이 생각하는 것에서 자기들이 이익 볼 수 있는 거라든가 또는 지방자치단체 장에게 권한을 주는 그런 부분들, 지방의회와 단체자치의 권한을 강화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전부 동의하고, 이와 반대로 주민들이 스스로 주민자치를 하겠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없애고,
아, 네네. 음. 네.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 사실 그러면 해결하면은 일단은 같은 행정안전위원회에서 어, 이 법의 지방자치법의 내용 중에서 어, 주민자치 관련된 자치 관련 내용은 삭제되고 지방의회 예, 의원들에게 보좌관, 그러니까 열 명의 의원이면 금천구 같은 경우 의원이면 다섯 명의 보좌관을 둘 수 있는 그런 거는 통과되는, 그러면 사실 직접 민주주의는 저해하고 대의민주주의, 어, 사실 뭐 어쩔 수 없는 선택인 대의민주주의를 힘을 실어주는 그런 결정을 하게 된 거네요.
예. 그쵸. 예, 예. 네네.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지금 이게 지금 국회가 지금 진행 중인데 참 잘 안 되잖아요. 그런데 이거 앞으로 지금 어떤 절차가 남아 있는 건가요?
네네. 지금 현재 그 주민자치와 관련돼서 반드시 입법화돼야 한다고 하는 의원들, 국회의원들이 있습니다.
네.
그 의원님들을 만나 뵙고 그거에 대한 부당함을 좀 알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 의원들에게 지방자치법을 재개정하는, 어, 개정안 발의를 지금 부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널리 주민자치회를 실시하고 있는 당사자라든가 활동가들 분들에게 알리는 그런 서명 연대 작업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어, 향후에 저희들 생각으로는, 어, 내년 일월이나 이월 또는 빠르면은 십이월 말에 임시국회가 열리게 되면 다시 이십육 조를 부활하는 개정안을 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네네. 음.
또 전국적으로 이와 관련된 이제 대책위원회를 구성하고 향후에 있을 여러 가지 주민자치라든가 마을 공동체 활성화를 강화하는 법령들에 대한 것을 좀 예의주시해서 그 우리들 국민들의 주민들의 의견이 반영될 수 있도록 하는 작업들을 좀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네. 지금 이거 반대 성명서가 좀 나와 있고, 어, 반대 성명서에서는 일단은 어, 다시 원안대로 상정할 것을 요구하면서 지금 서명을 받고 있는데 서명은 언제까지 지금 진행하고 있나요?
지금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명을 진행한 지가 십이월 이일, 삼일부터 했기 때문에요.
네, 네.
어, 많은 부분들을 좀 모아내서 주민들 국회에 전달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요.
음, 네,
우리 금천구에 있는 활동가분들이라든가 주민자치에 관심 있는 분들이 좀 많은 서명 참여를 바라고 있고요.
네.
저희가 그, 어, 마을 공동체 밴드라든가 또는 주민자치회의 어떤 그 단톡방이라든가 이런 쪽에 많이 지금 서명 요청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우리 주민들께서 좀 많이 좀 관심 가져주시고 좀 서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여기가 지방자치, 지방재정법 관련해서는 좀 이렇게 좀 말씀을 자치법 관련해서는 좀 말씀을 좀 마무리하고요.
네.
그 올해 지금 주민자치회 그 코로나 때문에 많이 좀 사업이 어려움이 좀 있었을 것 같긴 한데 좀 올해 좀 어떻게 좀 마무리하고 계시고 내년에 좀 뭐 대충 어떤 계획을 좀 세우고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일단 주민자, 금천구 주민자치회 쪽에서는 올해 마무리들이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이제 실제로 주민자치회가 실행해야 될 사업들 중에 하지 못했던 사업들이 있는데 이걸 좀 비대면이라든가 온라인 방식으로 지금 전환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런 부분들에 대한 마무리 작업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내년도에는 포스트 코로나, 즉 코로나로 인해서 어, 지역사회나 더 어려운 사람들이 양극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극복, 극복할 수 있는 사업 계획들을 마련하고 또 주민자치회가 주민들에게 또 다가갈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로 좀 내년도에는 새롭게 구성하는 것도 지금 임기가 끝났기 때문에 새롭게 구성하는 것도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어, 수고 많이 해주시고요.
네네.
네, 에, 또 추가 소식 있으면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네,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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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네네.